네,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키스오브라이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키스오브라이프의 벨입니다. 정말 오늘 이렇게 쇼케이스에 참석해주신 기자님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꿈꿔왔던 순간인데요. 이렇게 무대 위에 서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감격스러우면서도 정말 떨리네요. 오늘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나띠입니다. 이렇게 키스오브라이프 멤버들과 같이 이 무대를 쓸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기도 하고 정말 기쁘네요. 하고 데뷔가 항상 멀게만 느껴졌는데 이렇게 무대를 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꿈만 같아요. 앞으로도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.
안녕하세요. 키스오브라이프 리더 줄리입니다. 일단 이 무대가 지금 너무 믿겨지지 않고 설레는데요. 저희 쇼케이스를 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 저희 첫 시작을 멋있게 할 수 있게끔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키스오브라이프 막내 하늘입니다. 오늘 저희 멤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려온 순간인데요. 아직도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봐주시고 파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저희 팀 이름이자 이번 앨범명 Kiss of Life는요, 인공호흡 활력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K-팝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아티스트가 되겠다라는 포부가 담겨 있습니다.